자, 오늘 8월 10일이죠. 자, 이맘때 되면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된다. 월동 준비를. 자, 월동 준비를 뭘 하느냐. 지금 자, 밭에 가보면 고추, 그 땡초죠. 땡초하고 대파. 지금 처치곤란이거든요. 그걸 저걸 따가지고 씻어가지고 말라서 이제 대파는 대파대로 다집니다. 쫑쫑쫑쫑 썰고, 고추는 고추대로 썰어가지고 비닐팩에 딱 넣어가지고 냉동실에 딱 넣어놓으면 1년 내내 먹습니다. 1년 내내. 예. 근데 대파는 작년까지 올해 처음 해보는 거고요. 대파는. 땡초는 한 지금 제가 5년 차지만 3년 동안 그렇게 해먹었어요. 지금 이제 한참 남아도니까 따가지고 썰어가지고 냉동실에 딱 넣어놓으면 제 농장에서도 먹고 이제 본가 가서도 먹으면 거의 1년은 먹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이제 찍어 먹는 거는 뭐 마트 가서 겨울에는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 워낙 땡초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대파하고 땡초 월동 준비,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닭을 사왔습니다. 오늘 말복이라네, 말복. 말복. 오늘 닭도리탕 하는 걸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추하고 대파 따로 가시죠. 자, 고추를 땁니다. 네. 따가지고 씻어가 조금 말라가 다져야 됩니다. 익은 것만 따야 되겠죠, 그죠? 익은 것만. 이러면 실컷 따겠네, 하네. 이거는 뭐 벌써 병들었네, 병들었어. 양배추는 아직 익고 있네. 나중에 샐러드 해 먹으면 되겠네, 아직. 아니, 저 아줌마는 대파를 빨리 다듬어가지고 썰자니까 지금 전구지. 일단 부추가 급하답니다. 부추 해가지고, 뭐에 몽다 했나, 아까 부추 했다가. 아, 찌짐. 우리 대파가, 이건 좀 이따 또 올릴게요. 자, 대파 뽑아왔네요. 이제 요래 따듬어가, 따듬어 까가지고, 저거 이제 물에 한번 씻겨가지고, 응달에 말라야 돼요. 고추도 마찬가지로 말라가 이제 좀 더 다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별거 아닌데 됐습니다. 아, 예, 또 장비 하나 샀습니다. 인터넷. 29,900원. 29,000. 다이소 5,000원짜리 삼각대 사용하다가, 이게 목이 안 구겨지는 게 이게, 다이소는 일자에 안 움직이죠. 그래서 인터넷에 29,900, 이 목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여기 테이블에 음식을 먹으려니까 이거 딱 고정이 되니까 안 되잖아요. 이건 움직이니까. 그죠? 자, 요거 이제 식거가 이제 말라가지고 약간 말라가 안에서 이제 다져가지고, 이제 비닐팩에 딱 넣어, 냉동실 딱 넣어놓으면 1년 내내 먹겠죠. 예. 자, 이제 얼추 다 말랐습니다. 뭐 촉촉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냉동실에 얼릴 거니까. 내가 오늘 칼질, 칼솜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샘플로 몇 개만. 아, 일러야 되네, 이거. 어차피 이게 겨울에 아직 저기 있는 가을까지는 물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이제 냉동실 딱 넣어가 올 겨울에, 예. 내년 한 5월달, 4월달, 5월달까지, 4월 말, 4월쯤 되면 대파 또 올라오거든요.
이게 다른 것도 보면 비추할 게 많을 건데 아직은 내가 모르겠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지금은 대파는 올게 처음 하고, 그냥 작년까지만 해도 땡초만 제가 1년 잘 먹거든요. 이래 냉동실 딱 이어놓으면. 어우, 맵다. 올게 땡 진짜 매워, 올게. 자, 이제 노래가, 자, 이제 또 다 되면, 아니, 편집을 한번 배워보려니까 안 돼요. <laughs> 그냥 저는 그냥 이거 라이브 여러 찍었다가 지금 요거 하나 샀습니다. 요 이제 앉아가 동영상 스톱, 스톱 했다가 좀 더 다시 이제 다 쓸어 가지고 딱 해놓은 거 보일 때는 다시. 드디어 다 했습니다. 땡초 두 봉다리, 대파 세 봉다리. 한 1시간 걸렸네, 하는데 1시간. 자, 이제 닭도리탕 먹으러 갑시다. 자, 세팅 완료됐습니다. 닭도리탕. 요 우리 고추, 양파, 그다음에 요 밑에 농장에 파프리카하고 방울토마토, 양배추, 샐러드 만들었고요. 아까 그 이상한 아줌마 전구지 따더만 이게 전구지 이게 뭐지, 이게 뭐고? 아, 내 한치 갖다 놓은 거네. 내 옷이 또 그 야른 또, 아, 내 살림 또 다 디볐네. 한치. 요거 호박전. 예, 호박 그 조그만한 거 해가지고. 오늘 우리 식구들이 좀 많이 왔습니다. 나오기 전에 이제 세팅 딱 해놓고 이제 접시만 깔아놓고 젓가락, 숟가락 하면 되겠네. 딱 오라 하면 되겠네. 예. 자, 이제 세팅 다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식구들 좀 대기하라 했어요. 기다려, 찍을 동안. 잠깐. 태리야, 이리 와봐. 자, 한잔 하시죠. 좋다.
제가 유튜브 올리.
지금 우리 조카, 예, 가까이 찍어봐봐. 닭도리탕 찍어봐봐. 오늘 우리 조카가 촬영 감독입니다. 처음으로 내가 셀카를 찍었는데 오늘 조카한테 지금 부탁을 했어요. 셀카. 쫙 가까이 쫙 음식을 쫙 해야지. 그지? 닭도리탕. 맛있네. 야, 이거 누가 찍어주니까 진짜 좋네요. 와, 항상 혼자 찍다가 이거 누가 찍어주니까 너무 좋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